안녕하세요, 놀꿈입니다. 오늘은 어, 올웨이즈 올팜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일단 뭐 땡땡매치라는 현재 올웨이즈 관련해서 영, 유튜브 영상이나 강의를 올리고 있다, 홍보하고 있는 업체가 있어서 할 얘기가 좀 있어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어, 올웨이즈라는 폐쇄물에 대해 얘기하기에 앞서서 땡땡매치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어, 이 땡땡매치는 도매 사이트를 모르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여러 도매 사이트 중에 하나인데, 처음에 시작은 이제 타 도매 사이트랑은 좀 차별하, 차별적으로 어, 도매, 도매자와 셀러를 일 대일 매칭이라는 시스템으로 아주, 아주 좋은 시도로 접근을 했어요. 근데 아무래도 매출이 생각만큼 많지 않으니까 이제 현재는 일반 타 도매 사이트랑 별반 다를 게 없는 시스템으로 변하고 있는 중이고, 그러면서 이제 올웨이즈가 이제 뜨니까 지금 강의라든지 뭐 이걸로 해서 또 이제 판매를 시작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음 이런 도매 사이트에서 제품을 가져다 판매하는 셀러 중에 한 분이 이제 나 거기에서 셀, 어, 땡땡매치에서 제품 가져다 올웨이즈에서 잘 팔고 있다. 현재 월 뭐 일억 매출 내고 있다. 라고 이제 강의를 판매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 홍보 영상들을 뭐 지금 같이 막 유튜브에 이제 올리고 있던데, 뭐 가격이 삼십 몇만 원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근데 어, 강의 자체를 이제 폄하하거나 나쁘다고 말하고 싶지는 않아요. 다만 이제 어떤 강의가 됐건 컨설팅이 됐건 현재 힘들어하고 있는 셀러들한테 장사가 되지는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장사가 아니라 현실적으로 정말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이어야 한다는 거죠. 현재 올웨이즈는 셀러 매치 상품이 아니라, 아, 땡땡매치 이 여기 상품이 아니어도 어떤 상품이든 간에 가져다 올려놓으면 다 잘 팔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왜냐하면 물론 이제 뭐 어떤 상품을 어떻게 올리느냐에 따라서 매출의 차이가 있을 수는 있지만, 누가 어떤 상품을 어떻게 올리더라도 최소한 일반 다른 마켓들보다는 많은 매출이 발생한다는 거죠. 어, 뭐 소수의 판매자분들이 이제 올웨이즈가 소문나지 않기를 바랬지만 저도 마찬가지고, 일부 유튜버 분들이 벌써 이미 슬슬 영상들을 많이 올리기 시작했고, 이제는 이제 금방 소문이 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든 것도 있고, 과연 유튜버들이 올웨이즈의 위험성이나 나쁜 점들도 같이 얘기를 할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영상과 글을 적어보게 됐습니다. 저는 일단 어, 어떤 강의나 컨설팅을 보면 과연 그 강의나 컨설팅이 과연 그만큼의 값어치가 있는가를 먼저 생각을 해보는데, 올웨이즈는 현재 구매자, 이제 즉 소비자죠. 소비자가 많은데 어, 판매하는 셀러가 적어요. 그래서 어떤 판매자가 들어오더라도 판매가 이루어지는 상황이에요. 굳이 강의가 아니더라도 누구나 어느 정도 판매는 충분히 가능한 상태라는 거죠. 이걸 굳이 뭐 삼십 몇만 원씩 강의를 들어야 할 가치가 있는지 모르겠다는 겁니다. 특별한 내용이 있을 게 없는데 말이죠. 물론 그 안에서도 더 많은 매출을 내는 누군가는 존재하죠. 이게 뭐 차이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어, 어찌됐든 삼십만 몇만 원의 그 값어치를 하는지 저는 그게 궁금하고요. 일단 뭐 현재 저 또한 뭐 올웨이즈에서 많은 매출을 내고 있고, 기존 제 수강생 분 중에서 저보다 더 많은 매출을 내고 있는 분도 있어요. 제가 그래서 자료를 일단 좀 준비를 했는데, 보시면 자, 보이시죠? 이게 대부분 뭐 올웨이즈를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제 로그인 맨 처음에 해서 맨 처음 첫 화면인데 이게 이제 하루치 지금 주문량이에요. 주문량 많으시죠? 팀모집 완료가 이제 주문 건수고, 이거는 이제 배송, 배송 주문 말 그대로 배송 중인 거, 상품 준비는 아직 송장 번호가 안 나온 거. 그 다음에 이 정산 현황에 보시면 이게 일주일치예요. 일주일치. 일주일치 판매해서 이제 수익금, 받을 수익금, 판매 금액이죠. 판매 금액인 건데, 한 개 사업자가 지금 이 정도, 일주일에 이 정도예요. 그래서 지금 총 다섯 개 사업자를 운영하고 계신데, 어, 이 번 사업자 얘 같은 경우는 사장님이 그때 중간에 잠깐 자금이 부족하셔서 사업자를 잠깐 일부 사업자를 한두 개를 잠깐, 어, 중지시켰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얘는 중지했다가 지금 다시, 어, 하고 있는 상태라 지금 조금은 다른 사업자보다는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예요. 근데도 불구하고 이 사업자도 잠깐 중지했다가 다시 시작한 사업자인데 지금 뭐 이백사십만 원 정도 일주일치가 찍고 있죠. 그렇게 총 지금 네 개, 얘까지 총 다섯 개인 것 같은데, 보면 계산을 대략적으로 해봤더니 총 다섯 개가 어, 지금 뭐 일주일 정산 예정 금액이 한 천칠백칠십만 원 정도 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얘를 나누기 칠 곱하기 삼십 해보면 월로 계산해보면 한 칠천육백만 원 조금 안 되실 것 같아요. 근데 이게 한 개 사업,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잠깐 접었다 다시 한 거, 뭐 그리고 이제 매달 계속 저번 달보다는 이번 달이 더 매출이 지금 늘어나고 있고, 이런 점들을 감안하면 어, 이 사장 뭐, 이 사장님 뭐 월 일억은 금방 찍을 것 같아요. 어, 강의를 하고 있는 그 누군가보다 매출이 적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근데 그렇다면 이 사장님이 강의를 해야 되는 거 아닐까요? 삼십 몇만 원씩 받고 이 사장님이 강의한다고 하면 제가 봤을 때는 어, 강의 받겠다는 사람들 줄을 섰을 것 같은데, 어, 일단은 저와 같이 일단 십이월에 올웨이즈에 진입을 하셨고 매달 매출이 늘기 시작하셔서 현재는 월 팔천만 원 이상 매출을 내고 계시고, 어, 이미 이 사장님은 후기도 많이 쌓여 있어요, 상품들이. 그래서 새로운 셀러들이 진입을 한다고 해도 기득권자로서 이제 상위의 랭크가 되어 있어서 매출은 갑작스럽게 떨어지진 않을 겁니다. 스마트 스토어에서 왜 우리 파워 등급 달고 그 위에 또 등급 달고 등급 달고 상위 꼭대기층에 등급 다는 것처럼 어, 얘네들도 등급 제도가 있어요. 올웨이즈도. 그래서 이 사장님은 이미 거의 꼭대기 등급을 거의 찍고 계세요. 그래서, 어, 이분이 뭐 저보다 많은 매출을 내고 계시고 이유가 뭔지 저도 알고 있고 현재 제 사업자도 그에 맞게 수정 중이긴 합니다. 이 사장님보다 조금 떨어지지만 저도 지금 이 근처 가까이까지 지금 올라가고 있고요. 거의 올라선 상태고, 어, 음, 그러나 이미 이 사장님이 자리매김한 상품들을 제가 다시 가져오기는 힘들 거예요. 아무리 가격을 싸게 후려친다고 해도 아시다시피 우리 스마트스토어에서 가격 싸다고 팔리는 거 아니잖아요. 똑같은 형태로 이제 돌아갈 겁니다. 어, 그래서 이 얘기를 드린 이유는 제가 뭐 이런 사람이고 이렇게 키웠으니 뭐 제 강의 컨설팅을 들어라라는 얘기가 아니라 이 수많은 정보나 강의들이 너무 많은 정보는 오히려 독이 되기도 한다는 거죠. 대부분의 유튜브는 솔직히 실질적인 내용들은 숨겨놓고 원론적인 내용들만 채워주어 있고, 그 다음에 뭐 그 안에 깊은 내용을 알고 싶으면 돈을 내라, 강의를 들어라, 이런 식으로 다 돼 있기 때문에, 물론 뭐 나름의 판매 전략이니까 그 자체를 나쁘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이제 현재 몇백만 원씩 하는 강의들이 과연 그 값어치가 있는지 저는 그게 궁금하고요. 어, 그 강의를 들었다고 해서 과연 그 들은 사람들이 과연 다 월 몇천만 원씩 일억씩 매출을 낼 수 있는가. 물론 뭐 어떤 강의든 전자책이든 간에 지식을 쌓게 되고 경험이 될 수는 있겠죠. 하지만 이제 그런 내용들이 누구에게나 다 가능한 것인지, 그만큼의 값어치가 있는 건지, 그거는 좀 생각해 볼 문제라고 생각해요. 올웨이즈는 이제 신생업체예요. 생긴 기간에 비해서 많은 소비자가 생겼고 투자도 받고 있고 커져가고 있습니다. 다만 올웨이즈보다 더 컸었던 오픈마켓이나 폐쇄몰 어플들도 부도가 난 사례가 있었고, 이때 셀러들은 정산금을 받지 못해서 법적 투쟁을 하기도 했고 못 받은 사례들도 있었습니다. 올웨이즈가 그렇게 된다라는 게 아니라 온라인 마켓의 정상 구조상 올웨이즈가 그렇게 되지 말란 법도 없다라는 거예요. 이십 퍼센트 마진으로 최소 오 개월 이상 동일 금액으로 계속 지속적인 판매가 이루어져야지만 최소한 제가 어, 들어간 돈에 대해서 손해를 보지 않게 됩니다. 이런 리스크가 있다는 걸 알고 시작하는 거하고 모르고 시작하는 건 다르다고 생각이 해요. 어, 땡땡매치나 뭐 유튜버분들이 강의를 하는 유튜버분들이 이런 부분들도 과연 얘기를 할지, 그리고 쿠팡 또한 이제 초창기에는 자금이 없어 셀러들이 돈을 늦게 받는 사태도 있었고, 나에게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을 거는 보장은 어디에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도 꼭 생각해 보시고요. 올웨이즈는 아직 신생업체고 변화 중이에요, 계속. 그래서 씨에스도 많이 부족하고 정산이 백 퍼센트 정확한지 여기에 대한 의문도 많은 상태예요. 소비자분들도 지금 조금씩 이제 불만이 쌓여가고 있는 상황이고, 광고를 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광고비라는 명목으로 정산 예정 금액, 여기 보시면 정산 제외 금액에서 몇만 원씩 뜯어가기도 하고요. 아직은 모든 게 불안정한 플랫폼이라는 겁니다. 그 외에도 아직 뭐 제휴된 주문관리 프로그램이 없다 보니까 주문 수집, 씨에스 또한 모든 게 저희가 알아서 각자 알아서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사장님 주문 수집하고 뭐하고 하느라고 거의 하루 종일 올웨이즈에만 매달려 있는 상태예요. 이 모든 걸 이제 상쇄할 정도로 매출이 이사장님은 많으니까 이걸 막 어쩌, 어쨌든 참고 그냥 판매를 하고 있지만, 새로운 셀러분들이 너도 나도 이제 진입을 해서 스마트스토어나 쿠팡처럼 경쟁 강도가 강해지고 나면 과연 뒤늦게 뛰어드는 셀러들이 얼마나 판매가 되고 살아남을지는 알 수 없다는 거죠. 선택은 여러분들 몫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해보겠다 하시면 가입하셔서 판매하시면 됩니다. 결론이에요. 위탁 판매든 사입이든 제조든 어떤 마켓에서 어떻게 판매를 하든 간에 내가 과연 육 개월 이상 이 일을 꾸준하게 할 수 있을까? 과연 하루에 나는 몇 시간이나 투자할 수 있을까? 이 두 가지를 먼저 생각해보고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준비가 되셨다면 최소한 한 일, 이 주 정도는 몇 시간씩 거기에 관련된 정보를 찾아보고 뭐 유튜버도 보고 전자책도 보고 이것저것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 이후에 강의를 들으시든 전자책을 돈 주고 사던 그때 가서 나중에 하시란 얘기예요. 강의나 전자책은 만능이 아니에요. 모든 이들이 매주, 매출을 월 오천, 일억씩 낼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아닙니다. 본인이 최소한 어느 정도 지식도 있어야 되고 준비가 돼 있으셔야 돼요. 아무런 기초도 준비도 없는 사람한테는 몇십만 원짜리 강의가 됐건 몇백만 원짜리 강의가 됐건 듣는 당시에는 동기부여나 뭐 자신감을 심어줄 수는 있을지 모르지만 시간이 지나면 금방 잊어버리고 필요 없는 내용이 돼버립니다. 어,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 동영상 아래 보시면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 이렇게 카페와 블로그, 기타 외에 뭐 제가 판매하고 있는 여러 가지 채널들이 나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어, 추후에 이제 조만간 빠른 시일 내에 지금 올웨이즈 관련해서 주문 수집, 그다음 씨에스에 관련된 프로그램이나 매크로를 조만간에 이제 판매를 할 예정이에요. 매월 사용료를 받거나 하는 형태는 아닐 거고, 한번 구매하시면 평생 사용 가능하신 걸로 해서 저렴하게 뭐 다른 매크로들처럼 뭐 이만 원, 삼만 원 뭐 이렇게 싸게 저렴하게 판매할 예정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남겨주시고 영상 체크해 주시면, 어, 올라오는, 음, 판매 프로그램도 조만간에 영상 보시고 구매하실 수 있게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